환웅 배달은 최초의 우리나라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개천이란 거발한 환웅이 신시의 배달을 개국한 것이다. 천부인이란 환국의 장자국 상징이다. 그러니까 환국의 마지막 환인, 지의리 환인이 환웅을 보내면서 손에 꼭 쥐어준 게 있어요. 그것이 청동검, 청동방울, 거울로 알려진 천부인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천부인의 인자가 도장인자이기 때문에 천부와 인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천부는 청동검, 방울, 거울이고 인은 도장이다. 옥도장이다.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아니, 그 시대 무슨 도장이냐? 도장 나왔습니다. 그 홍산 문명에서 옥도장이 나왔습니다. 그 몽골의 그 남한기라는 지역에서 나왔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천부경이라는 민족의 우주론이 있었다. 예, 81글자로 된 천부경이 있었다.